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회장님이 타계 한 달 전 질문지를 남겼습니다. 돈에 관한 이야기도 기업에 관한 이야기도 아니었습니다. 2년째 폐암과 투병 중이던 그는 인간과 신 그리고 인생에 대한 물음을 남겼습니다. 그의 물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? 신은 왜 자신의 존재를 똑똑히 드러내 보이지 않는가? 신은 만물의 창조주라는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는가? 성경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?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? 영혼이란 무엇인가? 신이 인간을 사랑했다면 왜 고통과 불행과 죽음을 우리에게 주었는가? 지구의 종말은 오는가? 예수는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하기 위해 죽었다는데 우리의 죄란 무엇인가? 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내버려 두었는가? 인간이 죽은 후에 영혼은 죽지 않고 천국이나 지옥으로 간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? 하지만 이병철 회장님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. 1987년 10월 가톨릭대 박희봉 교수는 이 질문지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답변을 준비해달라는 연락을 받았으나 이병철 회장님의 건강이 악화되어 만남은 연기되었고 다음 달 19일 회장님은 돌아가신 것입니다. 이병철 회장님은 후회 없이 인생을 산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분명히 죽음을 두려워했으며 죽음 이후의 삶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. 살아생전 아무도 그에게 복음을 전달하지 않았으며 그 질문에 답해줄 이들이 회장님 주변엔 많았겠지만 아무도 그에게 아주 기본적인 복음조차 전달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죽음의 문턱에서 스스로 신에 대해 본능적으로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. 죽기 전 만약 누군가가 그에게 좀 더 일찍 복음을 전했다면 그는 적어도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을 것입니다. 만약 이병철 회장님이 조금만 더 일찍 박희봉 교수님을 만나고 교수님이 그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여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맞이했다면 이는 이병철 회장님 자신뿐 아니라 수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과 선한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. 인간은 모두 본능적으로 신의 존재와 사후세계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도 겉으론 아닌 척해도 듣고 싶고 알고 싶어하는 이들이 많을 것이라 여겨집니다. 더 늦기 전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.